지금 예배합니다. 십이월 삼십일입니다. 아, 오늘 말씀은 베드로후서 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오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이로 말미암아 그때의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나의 강함도 나의 연약함도 나의 모든 기쁨과 나의 모든 슬픔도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그렇기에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서서 묵묵히 주님 따라갈 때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목사님이 말씀을 볼 때 처음 읽는 것처럼 읽어야 된다고 했어요. 그게 낯설게 읽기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오늘 한 가지 더 말하고 싶은 건 느리게 살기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가 빨리빨리를 요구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유튜브들이 일 분, 오 분, 십 분 이런 식으로 짧은 영상으로 빨리빨리를 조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진득하게 앉아서 두 시간짜리, 세 시간짜리 영화를 보지 않는 이유는 그 시간이 아깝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볼 때, 그리고 우리 학생 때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선 느리게 사는 시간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목사님도 요즘에 느리게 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어요.
운전할 때 유튜브를 틀어놓고, 또 화장실 들어갈 때 핸드폰이 없으면 안 되고, 그리고 밥 먹을 때도 유튜브를 틀어놓고, 사람을 만나 친구를 만나도 바로 앞에 친구가 앉아 있는데도 핸드폰을 각자 보고 있는 이 시대가 너무나 우리에게 빨리빨리를 요구할 때 우리가 말씀을 보기 위해서, 또 여러분들이 공부를 잘 하기 위해서는, 또 목사님도 책을 읽기 위해서는 느리게 사는 훈련들이 되어야 합니다. 계속해서 빨리빨리 지나가는 것들에만 적응하다 보면 우리의 뇌가 느리게 흘러가는 시간들에 적응하지 못하게 돼요. 올해가 가기 전에 느리게 살기를 훈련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삼 장 일 절에 보니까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베드로 전서가 첫 번째 편지고 베드로 후서가 두 번째 편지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베드로가 이 후서를 쓰는 이유는 이 절에 나와 있는 구약에서 말한 선지자들과 신약의 사도들이 말한 하나님의 말씀들을 기억나게 하기 위해서 썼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내용이 뭐예요? 바로 재림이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재림. 먼저 삼, 사 절에 보니까 어떤 사람들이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냐? 조상이 잔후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어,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냐? 그런 거 없다. 처음 창조될 때부터 지금까지 이, 이 땅의 모든 만물이 그대로 있는데, 어? 아무 징조도 없는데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냐라고 조롱할 때, 그죠? 안 믿는 자들이 그렇게 얘기하죠. 주님이 어디 다시 오냐? 심판이 어디 있냐? 천국과 지옥이 어디 있냐? 하나님 어디 있냐? 보여줘라. 이렇게 얘기할 때 그들은 오 절에 그들은 하나님 말씀으로 된 것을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하나님을 떠남이 죄죠. 여러분, 도둑질은 원죄의 결과물일 뿐이에요. 미워함도 마찬가지, 교만함도 마찬가지, 죄의 결과일 뿐이죠. 근본, 원죄는 뭐예요? 하나님을 떠남이 죄예요. 그런데 그들은 일부러 하나님의 말씀을 잊으려 합니다. 하나님을 떠남이죠. 이것이 원죄죠. 육 절, 이로 말미암아 그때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다. 노아의 홍수 때 그들이 시집가고 장가가고 어, 자기들이 하고 싶은 거 잔치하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때 홍수로 심판이 임하는 거죠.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그날과 그때도 알 수 없다라고 이야기한 이유는 우리 모두가 주님을 잊어버린 채로 평범한 일상의 삶을 살아갈 때 주님이 오신다는 거죠. 칠 절에 하늘과 땅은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라. 여러분, 이 땅과 이 만물을 심판의 날까지 보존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심판을 위해서. 우리에게는 승리의 날이죠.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승리의 날이고 구원의 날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마지막 날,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오직 믿음으로 주님이 오시기를 사모하며, 그죠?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자들의 삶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언제 오시는가? 그럼 우리가 알 수 없어요. 왜 이렇게 더디 오시는가? 왜 이렇게 늦게 오시는가? 그것을 우리가 알 수 없지만 팔 절 구 절에 보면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우리가 생각하는 시간의 개념과 하나님의 개념이 다르다는 거죠. 우리는 과거, 현재, 미래에 매여 있지만 하나님은 과거에도 계시고 현재에도 계시고 미래에도 계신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의 미래를 다 알고 계시나요? 우리의 미래를 다 정해두셨나요? 라고 할 때 우리는 과거, 현재, 미래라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께는 과거, 현재, 미래가 동일하다라는 거죠. 목사님 여러 번 얘기하지만 목사님의 일곱 살 때 계셨던 하나님은 오늘 함께 계시다는 거죠. 하나님은 시간에 매여 계신 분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할 때 천년은 너무 길어. 그런데 하나님께는 하루와 같다. 우리에게는 이 하루가 너무나 짧은 것 같아. 그런데 하나님은 천년같이 우리의 일 분 일 초를 들여다보고 계신다. 구 절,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우리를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를 원하신다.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왜 더디 오시는가, 왜 늦게 오시는가라고 느끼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심 때문이죠. 한 명이라도 멸망하지 않고 회개하기를 바라는 마음이라는 거죠. 목사님이 고등학생 때, 스무 살 때, 그때도 어른들은 말세다 말세야 그랬어요. 세상의 끝날이 다 왔다는 거죠. 요즘 젊은 것들은 이러면서. 그리고 오래전에 미국에 비행기 테러가 있고, 그리고 인도네시아에 쓰나미가 몰려오고, 일본에 지진이 나고 할 때도 목사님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말세다 말세, 주님 다시 오시려나 봐. 근데 요즘에 코로나 때도 말세다 말세. 요한계시록에 보면 주님 다시 오실 때가 가까이 되면 교회를 핍박하고, 그리고 전염병이 돌고 동성애가 창궐하고 한다고 했는데 지금이 주님 오실 때인가 봐. 여러분, 우리가 그날이 언제인지 알 수는 없지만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성령님이 오순절 마가 다락방에 오신 이후로 모든 날은 마지막 날입니다. 성령이 오신 이후로 모든 날은 마지막 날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살아갈 때 오늘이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그것을 바로 좀 어려운 말로 종말론적 신앙이라고 해요. 여러분, 이 얘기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어른이 돼서도 계속 들을 얘기예요. 종말론적인 신앙. 우리가 살아가는 시간들이 영원할 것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집, 내가 입고 있는 옷, 내가 타고 있는 차, 결국엔 이 모든 것들은 다 없어지고 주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만이 영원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바라봐야 될 종말론적인 신앙생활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 땅에서의 삶이 아무리 만족스럽고 평안할지라도 우리는 결국 심판 앞에 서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 이 땅의 것이 결국엔 다 없어지고 주의 말씀만이 영원할 것이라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겨드릴 수 있고 주님께 드림이 아깝지 않을 수 있고 눈앞의 현실에 안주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눈에 보이는 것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주님의 다시 오심을 예비하는 자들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눈앞에 내가 누리고 있는 것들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도 결국엔 다 사라질 것들이고 가져가지 못할 것들임을 인정하고 오늘도 다시 오신다 말씀하신 주님을 사모하면서 기다리면서 주님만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공부를 하는 이유도, 우리가 먹고 자고 운동을 하고 친구를 사귀는 이유도 주님의 다시 오심을 예비하는 것임을 기억하면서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주님 앞에 주신 시간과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 가운데 동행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